안녕하십니까. 저는 새이레 기독학교에 다니는 오 학년 오 반 아름답게 하는 김지혜입니다. 이번 세계사 이야기는 핵심 키워드로 보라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내용인 르네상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가 멸망한 뒤 야만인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야만인들이 쳐들어왔는데요. 이 야만인들이 쳐들어오면서 사람들은 책을 읽거나 생각할 틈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평화를 이루게 되면서 사람들은 책을, 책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의 그림들은 사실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술을 모방했다고 합니다. 르네상스의 뜻은 바로 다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르네상스의, 르네상스 시대에는 과학적인 사고방식을 중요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내용은 구텐베르크의 위대한 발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세 시대에는 책을 손으로 쓰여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하네스 구텐베르크가 인쇄기를 발명했습니다. 인쇄기는 책을 빨리 만들 수 있는 기계라고 합니다. 그 인쇄기를 만들게 되면서 사람들은 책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또 책을 싸게 사게 되었고 또 부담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발명한 것을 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들은 다 그들의 언어만으로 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보라가 궁금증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저, 저의 궁금증은 기독교들이 어떻게 그들의 언어들로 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러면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기독교들은 목사님께 성경책을 읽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쇄기를 발명하게 되면서 사람들은 그들의 언어만으로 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과 또 기독교들, 보통 사람들까지 널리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쇄 기술은 세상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내용은 종교, 종교개혁과 반종교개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종교개혁의 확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성경책을 읽을 수 있게 하, 하였는데요. 교회의 도움 없이 스스로의 그 뜻을 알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 또는 프로테스탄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사람들은 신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가질, 가질까봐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종교개혁가들을 또는 이단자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트리엔트 공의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엔트 공의회는 십팔 년 동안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영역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트리엔트 공의회, 공의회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트리엔트 공의회, 공의회에서 성직자들은 성직자들은 성직, 사람들이 성직자에게 성직자를 주고 또 성직자들은 그 사람에게 돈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 그리고 신학교로 가, 신학교로 가, 가, 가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자들은 더 이상 주교, 주교가 될 수 없었고 또 돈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리엔트 공의회 이후의 시기를 바로 반종교개혁 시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의 세계사, 세계사 핵심 키워드 잘 들으셨나요? 그러면 퀴즈 세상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보라가 마-, 말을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르네상스의 뜻은 무엇인가요? 네, 바로 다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구텐베르크는 무엇을 발명했을까요? 바로 인쇄기를 발명하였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도 보라가 말한다고 하네요. 종교개혁가 말고 또 무엇이라고 말을 했을까요? 네, 바로 프로테스탄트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트리엔트 공의회는 몇 년이 걸렸을까요? 바로 십팔 년 동안 걸렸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 마지막 문제는 보라가 얘기한다고 합니다. 네. 트리엔트 공의회 시기에 끝난 뒤에는 뭐라고 할까요? 네, 바로 반종교개혁 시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의 핵심 키워드 잘 들으셨나요? 그러면 이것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